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이 차량 오랜만에 정말 자신있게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정말 스포티하고 정말 섹시한 라인을 갖고 있는 쿠페형 세단의 원조, 바로 CLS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했고요. 이 정도 금액대 스펙 찾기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 이 차량 일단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일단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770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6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2만 7천 킬로 주행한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벤츠의 CLS 250D 4매틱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디젤 차량에서 걱정하는 녹스 센서까지 최근에 교체를 완료했기 때문에 정말 잔고장 걱정 없이 쓰실 만한 연비 좋은 패밀리 세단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바로 살펴봐 드릴게요. 이 금액대 찾기 어렵습니다. 제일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했고요. 일단 앞에 라이트가 바뀐 모델이에요. 이 라이트가 바뀌면서 전면부 디자인이 달라졌는데 LED 라이트로 정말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로 해서 페이스리프트 모델들이 2천만 원 이상을 고수했습니다. 근데 이 차량 이제 1,000만 원 중후반대로 뚝 떨어졌어요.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했고요. 전면부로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들 당연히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외관 컨디션도 정말 깔끔한 데다가 누구나 좋아하실 만한 화이트 바디로 준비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휠 컨디션도 깔끔하면서 타이어 컨디션 지금 약 30% 정도 남아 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도 외관 컨디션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깔끔하죠. 그리고 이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또 사각지대 경보장치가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정말 주행감에도 운전할 때도 더 편안한 옵션들이고요. 뒤에 보시면 뒤에도 깔끔한 데다 뒷타이어도 동일하게 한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확실히 쿠페형 세단답게 정말 섹시한 디테일을 가지고 있고요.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네, 트렁크 공간성도 지금 이 정도 공간이에요. 정말 넓게 잘 빠져 있어가지고 골프백들도 충분하게 넣을 수 있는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250D에다가 옆에 4매틱이라는 글자 들어가 있죠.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주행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외관 컨디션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쿠페형 세단들은 요거, 네, frameless로 되어 있죠. Frameless 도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확실히 좀 더 여유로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외관 한번 둘러보셨고요. 실내 들어와 실내 옵션 컨디션도 한번 살펴드릴게요. 네, 일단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실내도 진짜 깔끔해요. 관리 상태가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컨디션 자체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 일단 시트부터 보여드려도 시트도 지금 관리 상태 정말 깨끗하죠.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옵션 설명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도어 쪽으로 전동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들 볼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한번 넘어오시면 위쪽에는 썬루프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작동 상태도 지금 상당히 부드럽게 잡소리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들 볼 수가 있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그냥 ECM 아닙니다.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 뒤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지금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 floating 디스플레이 안쪽으로 순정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빠짐없이 들어가 있으면서 이 차량 또 하나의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Around view 기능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하실 때도 확실히 도움을 줄 수 있는 듯한 그런 모습들 볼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 퀵 메뉴 버튼들, 그리고 다이얼 버튼들과 함께 열선 시트도 3단으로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dual full auto 에어컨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command jogger 시스템들 전체로 들어가 있고요. 핸들 쪽으로 보시면 핸들의 오른쪽으로도 버튼 까진 거 전혀 없이 깔끔한 데다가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왼쪽으로는 트립 채널 컨트롤 버튼들과 함께 핸들 뒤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레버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한번 보실게요. 12만 7,457km입니다. 준수한 주행거리에 경고등 뜬 모습 없는 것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이제 뒤로 넘어 뒷자리 공간성도 살펴봐 드릴게요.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성인 남성분이 4명이 앉더라도 그렇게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요. 이 중앙으로 보시면은 중앙에 턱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아예 그냥 4인승으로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는 수납 공간들, 컵홀더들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걸이를 내려서 좀 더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게, 그래서 4인 가족이서는 정말 편안하게 탈 수 있는 패밀리 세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자리 보시면 도어 쪽으로 뒷자리에도 3단의 열선 시트가 들어가거든요. 거기에 4륜구동까지 들어가 있다. 올 겨울철 월동 준비 이거 하나로 끝날 것 같습니다. 뒷자리 공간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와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정말 가성비 이젠 최고인 것 같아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도 정갈하고요. 디젤 엔진 하면 걱정하시는 거 바로 녹스 센서란 게 있을 거예요. 그게 금액이 상당히 높은 편인데 이 차량 녹스 센서까지 전체적으로 정비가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면은 2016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2만 7천 킬로 주행한 단순하게 외관 판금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벤츠의 정말 스타일리시한 세단 CLS 250D 4매틱 차량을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770만 원입니다. 동급 중 가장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이 금액대 못 찾으실 거예요. 그래서 CLS 생각하시는 분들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 주세요. 저 아니면 정대리 협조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세요. 그 차량 중에 가장 좋은 차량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를 계속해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